자, 내가 할게.
Let's get it.
Let's get it 했으니까 서브가 넘어와야 돼.
아니야.
네가
서브라고 하셨어요.
그럼 다시 우리야.
가져가, 가져가.
좋아. 그래요. 원점.
우리 가족 힘내라.
재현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호동이 형 좋아요.
마이.
괜찮아. 아직 괜찮아.
내 거.
하는데 계속 영대 형이야.
아니, 말을 해야지.
예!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깨.
7점, 7점.
7점, 7점.
7점.
오케이. 아, 소리.
재현아. 네.
그렇지.
됐어, 그쪽만 잡아라.
야, 해. 좋다.
좋다, 좋다. 오, 늘었어, 늘었어. 오, 늘었어, 늘었어.
쟤 저건 잘해.
야, 사람이
이야. 다.
허야, 샤.
좋아, 좋아.
오.
자,
헤딩, 헤딩.
좋아.
야.
오.
너무 지금 쓰기 시작하네. 야, 완전
와, 2시간 만에 뗐어요.
오, 다 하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를 해줬기 때문에 형네는 할 말이 없지.
뭐가? 왜?
우리 햇빛 계속 눈부시면서.
알았어.
그만, 그만, 그만.
니네는 지영이 오른쪽이잖아. 야, 말을
알았어.
할게요.
야, 우리 밥 먹어야 돼.
그래. 형이 형이.
아니잖아요.
아니 형.
수근이 형.
아니 서브를 왜
그죠?
여기 햇빛 때문에 니네 안 좋은 거라니까.
해라, 네가 해, 네가 해. 그렇지.
지원이 형이 개그 꽁트 프로라고 해가지고 세계 개그 꽁트 프로라고.
아, 그렇게 자.
에이.
아, 넘겨, 넘겨. 아.
오. 아. 오. 아. 야.
형 계속해요.
재현이 형 하면 재현이 형 줘요, 솔직히 마지막.
형.
근데.
우와! 우와!
우와! 갑자기 잘해, 갑자기.
우와!